돌아오지 않는 사랑 기다린들 무엇나저 사랑 终究。 슬라씨 슬라씨 정신 차려요. 아 너무 아 살았어요. 슬라씨가 지금 저는 손수진 씨 노래하는 것도 보고, 솔라 씨 표정도 보고, 다른 뭐 멤버들 이렇게 표정도 봤는데, 솔라 씨입 벌리고 계속 지금 보는 날도 나가고 있는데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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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니 제가 노래를 하면서도, 네. 여기서 엄청난 시선이 막 느껴지는 거예죠 <laughs> 네. <laughs> 네. <laughs> 아, 이거예요. 아, 중간에 <laughs> 웃을 뻔했어 <뻔해서. 웃음> 아, 아, 너무 잘, 너무 잘하셔가지고. <laughs> 아, 근데 진짜 알럽이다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진짜 최고. <laughs> 너무, 너무 잘하시죠. 최고. <laughs> 아니, 아, 마음 은 어떻게 들었어요? 저, 소름이 너무. 진짜. <laughs> <laughs> 어, 어, 아니, 아유, 제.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와, 멋있네. 아, <야, 웃음> 진짜 엄디손가락이네요요 <laughs> <잘 뻔했어요>. 역시 <laughs> 손승현이야감사합니 야. 0781님이, 불의 명곡에 방쳐온 것 같아요. 라고 하셨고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김은영씨, 어머, 매력덩어리덩어리, 덩어리, 이런 매력덩어리를 만나. 라고 하셨고. 정준씨, 솔라양, 넉넉지 마세요. <laughs> 근데, 나도 저렇게 보고 있었어. 토크도 별로 안 했는데, 이렇게 신나는 라디오 처음이야. 라고 해주셨고요. 아, 정희선씨, 솔라 언니, 입종 다물어요? 입종 다물을 해. 김세, 김세령씨, 다들 신났는데, 솔라 양만 화면 정지세요. 아, 너무 아니, 귀여워. 솔로 양, 얘기 좀 해주세요. 그만큼 너무 집중을 해가지고, 신나는데, 저도 마음은 너무 신나는데. 아, 마음은 너무 신나는데. 저아어 아, 어, 울었어요 너무 어... 감동 받아가지고 아, 너무, 너무 잘하셨한 <laughs> 아니 근데 졸라형도 어? 실력이 있는 가수인데, 가창력이 오우. 뛰어난 가수인데 그 어. 손수연 씨를 보고 너무 잘, 너무 잘, <laughs> 잘. 입을 벌리고 있으니까 <laughs> 야 이게 무슨 시츄에이션이냐. <laughs>